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백육십일 강 형성자입니다. 앞 수업 익힌 한자 볼까요? 예. 신시신, 원숭이 신의 음을 나타내는 변양으로 이루어진 형성자, 화창할 창자지요. 예. 다음은 풀초와 예, 모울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나물채지요. 예. 모여서 자라는 게 풀이, 나물이라 본 거죠. 다음 손수와 모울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캘채. 다음 터럭삼과 모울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무늬채. 다음 예, 사람인과 예, 뭡니까? 꾸짖을 책, 꾸짖을 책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빛채. 다음 이 글자는 화폐를 뜻하는 조개패와 위에가 가시자자의 변형이죠. 가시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그 뭡니까? 채무자죠. 약속대로 갚지 않으면은 그걸 강요한 데서, 강요한 데서 꾸짖을 책자가 되죠. 예. 다음 대죽과 예, 가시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꾀책. 예. 꾀책, 뾰족하게 찌르다 해서 가시자에서 예, 음을 빌려서 계략을 세우다, 꾀책자가 된 거죠. 다음은 예, 요 밑에가 고처고 위에 문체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고처자죠. 장소를 뜻하죠. 안석을 베고 누워있는 장소. 예. 다음은 예, 원래는 예, 위에가 집음과 밑에가 거스르역으로 구성됐죠. 소전은 예, 방 안으로 거슬러 가서 나오면서 본뜻은 몰아내다. 그래서 물리치다의 뜻이 된 물리칠 척입니다. 다음 손수와 음을 나타내는 돌석으로 구성된 형성자, 손으로 돌을 줬다, 주울척, 또 밀치다 할 때 밀칠탁. 예. 다음 예, 뭡니까? 도끼월과 콩숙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친척척이죠. 예, 본뜻은 고대 병기 이름인데 친척의 뜻으로 가처된 자입니다. 다음 이 일천천자는 소전의 자형 보면 밑에 열십과 위에 사람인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에, 수량을 나타내는 천을 나타내죠. 한 번을 그으면은 일천, 두 번을 그으면 이천, 세 번을 그으면 삼천 이렇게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예. 화창할 창, 나물채, 캘채, 예, 무늬채, 채색채, 예, 빛채, 꾸짖을 책, 예, 꾀책, 고처.
물리칠 척, 주울 척, 밀칠 탁, 친척 척, 일천천. 그렇죠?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얕을 천은 물수와 작을 전에서 음을 빌렸다. 예, 이 글자 작을 전자에 주목할 필요가 있죠. 예, 물이 작으니까 어떻습니까? 얕겠죠. 예, 깊지 않은 물에서 얕은 물이 된 겁니다. 얕을 천은 물수와 작을 전에서 음을 빌렸다. 다음 밟을 천은 발족과 작을 전에서 음을 빌렸다. 예, 작으니까 발, 발에 밟히겠죠. 그래서 밟을 천. 그런 음도 똑같죠. 예, 다음 천할 천은 화폐를 뜻하는 조개패와 작을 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예, 본뜻은 가격이 낮은 거죠. 가격이 낮은 것이니까 가, 가치가 좀 천하겠죠. 어, 재밌는 글자죠. 천할천은 작을 전에서, 마치 얕을천, 밟을천, 천할천은 모두 작을 전에서 음을 빌렸다. 얕을천은 물수와 합쳐서 물이 얕다. 밟을천은 발족과 구성돼서 발로 밟는다. 천할천은 조개패와 구성되어서 예, 신분이 천하다. 왜? 다 물이 작고 발이 얕고 돈이 예, 별로 적게 또 들여서 구입을 한 거니까 예, 신분이 그 천하다. 예, 천할 천자가 됐죠. 가격이 낮다 해서 얕을천, 밟을천, 천할천 이런 거는 예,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는 아주 이해하기 쉬운 글자죠. 예. 다음 추천할 천. 이거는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드릴천, 해태치로도 되죠. 드릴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입니다. 본뜻은 이 돗자리인데 나중에 천거하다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추천할 천. 다음 옮길 천은 간단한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옮길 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예. 높은 곳으로 옮기다 해서 옮기다의 뜻이 된 옮길 천자입니다. 예. 높은 곳으로 옮겨간다. 높은 곳이 주로 어딜까요? 서울 경자가 높을 고의 줄임이죠. 서울로 가는 거죠. 좋은 높은 곳. 옛날 높은 서울은 높다고 생각했죠. 예. 다음 쇠철은 쇠금과 늙은이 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본뜻은 화학원소인데 이게 아주 무거우면서 단련할 수 있는 자석 성질이 있는 은백색의 철이다 해서 쇠라, 쇠가 뜻이 된 거죠. 쇠철은 늙은이 질에서 음을 빌렸다. 쇠를 마주 달, 달군다는 의미가 보이죠. 오래도록 두드리면 쇠가 강해지는 거죠. 예.
추천할 천은 드릴 천에서, 옮길 천은 옮길 천에서, 쇠철은 늙은이 질에서 음을 빌렸다. 추천한 것은 원래 풀이에서 돗자리를 나타낸 건데 추천하다의 뜻이 됐다. 옮길 천은 간다는 뜻에 옮기는 것인데 높은 곳으로 옮기는다. 쇠철은 쇠로 만든 원소기호인데 오래도록 두드려서 강해졌다. 그래서 쇠철이다. 예, 마찬가지 철자가 리을 받침이 없는데 중국은 리을 받침이 없어서 뒤에 뒤에 해두고 늙은이 질도 리을 받침이 리을 기역 비읍 받침 지로 발음됐죠. 예. 추천할 천, 옮길 천, 쇠철. 예. 다음 볼까요? 밝을 철, 마찬가지 리을 받침이 처 됐죠. 꺾을 절도 저 이렇게 됐죠. 예. 밝을 철은 입구와 꺾을 절에서 음을 빌렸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입구가 들어가서 말을 어떻게 합니까? 꺾어가면서 말하죠. 굉장히 논리적이죠. 그게 뭡니까? 철학이죠. 철학. 그래서 밝을 철은 꺾을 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이거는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예. 통할 철은 손력, 예, 중간에 손력, 그 다음에 옆에가 또, 앞에가 자축거릴 척의 모양이 변한 겁니다. 예. 본뜻은 뭡니까? 예. 식사를 마치고 음식물을 철거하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통할 철, 거두을 철도 되죠. 예. 본뜻은 예, 그, 거두다인데 나중에는 음식물을 먹고 거두다인데 나중에는 통하다 이 뜻이 된 통할 철. 예. 다음 더할 첨, 티엔, 티엔 발음되죠. 물수와 더럽힐 첨, 티엔, 티엔, 더럽힐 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본뜻은 더하다, 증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물을 더하다는 거죠. 물을. 우리가 술 마실 때 제사 지낼 때 술을 붓고 제사 지내고 한 번 더 위에다가 어, 술을 붓는 경우가 있죠. 그걸 뭐라 합니까? 첨잔이죠. 첨잔. 예. 잔에다가 다시 술을 더하는 게 더할 첨자가 들어가서 첨잔이 되는 겁니다. 자, 밝을 철은 꺾을 절에서, 통할 철은 자축거릴 철에서, 더할 첨은 더럽힐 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밝을 철은 입으로 아주 명확하게 말을 한 데서 밝을 철이 나왔다. 통할 철은 솥과 손으로 뭡니까? 밥을 먹고 도구를 거두는, 철거하는 것에서 거두어 들이는 데서 통하다의 뜻이 된 글자 통할 철.
더할 첨은 물을 점점 더하는 거죠. 그래서 더할 첨이 됐다. 원래 뜻은 더럽힐 첨과 어, 구성됐기 때문에 이게 좋은 뜻이 아닌데 나중에는 그냥 다 더하는 걸로 쓰이게 된 거죠. 예. 밝을 철, 통할 철, 더할 첨. 예. 다음 개엘청. 개엘청은 날일과 푸를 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날인 해고, 해를 뜻하고 푸를 청, 맑을, 맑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밤사이에 비가 그치면 별이 나타난다. 비가 그치고 구름이 그치면 날씨가 개다 해서 개엘청입니다. 날씨가 하늘이 파라면은 개인 거죠. 예. 이것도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청할청은 말씀원과 푸를 청. 예. 남에게 뭘 부탁을 할 때 맑게 이야기해야지 흐릿하게 얘기하면 부탁을 받아주겠어요? 그러니까 청할청, 칭, 그 중국어 말에 칭, 칭어차 할 때 칭, 청한다면 청할 때는 맑게 말을 해야 된다. 예. 재밌는 자죠. 윗사람을 아련하여 자기의 뜻을 말할 때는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한다. 다음 맑을 청은 물수와 푸를 청. 맑은 물은 파랗죠. 예, 그래서 물수와 말, 푸를 청에서 음을 빌린 맑을 청이 됐다. 이해할 수 있는 글자죠. 갤청은 푸를 청에서, 청할청, 맑을 청도 푸를 청에서 음을 빌렸다. 개는 것은 날이 개었다. 청하는 것은 말로 청한다. 맑은 것은 물이 맑다. 그렇죠? 예. 개엘청, 청천하늘에 할 때 쓰고, 청할청, 청, 청원 할 때 중국어에서 칭원, 징원, 징원 할 때 부탁하다. 청탁, 뭐 초청 할 때 쓰죠. 맑을 청은 뭡니까? 예, 청명하다. 예. 백년하청, 예, 하수가 황하가 백년 가도 푸를 일이 없다. 예, 푸를 청, 맑을 청. 예. 개엘청, 청할청, 맑을 청. 예, 이야기 쉽죠? 자, 오늘 수업 다시 볼까요? 물수와 작을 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물이 작으니까 얕을 천. 발족과 작을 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발에 작은 것이니까 밟힌다. 밟을 천. 화폐를 뜻하는 조개표와 작을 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가격이 낮다 해서 천할천. 예. 그 물건이 천하다는 뜻도 되고 나중에 사람의 신분이 낮은 것을 귀할 귀자의 반대로 천할천자도 쓰죠.
예, 다음 풀초와 드릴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원래 돗자리에서 청거하다의 뜻이 된 거죠. 다음 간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이 옮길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높은 곳으로 옮겨가다 해서 옮길천. 다음 쇠금과 늙은이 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쇠를 오래도록 두드렸다. 강하다. 그래서 쇠철이 된 거죠. 다음은 입구와 꺾을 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말을 꺾어가면서 논리적으로 한다. 철학자다. 죠. 밝을 철. 예. 다음은 손역과 또우와 자축거리 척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원래 식사를 하고 음식물을 거두는 모습인데 나중에 통하다의 뜻이 된 통할 철이 됐죠. 다음 물소와 더럽힐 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물을 더한다. 더할 첨. 다음 날일과 푸를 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날이 파랗다. 겔청. 말씀원과 푸를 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맑게 말한다. 청할청. 물수와 풀을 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물이 파랗다. 깨끗할 청. 예. 맑을 청. 그렇죠. 예. 자, 작을 밟을 천, 아, 얕을 천, 밟을 천, 천할 천, 드릴 천, 추천할 천, 옮길 천, 쇠철, 꺾을, 아니, 뭡니까? 밝을 철, 통할 철, 더할 첨, 겔청, 청할 청, 맑을 청. 그렇죠. 오늘 풀을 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그 다음에 작을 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가 많이 나왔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